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의 세무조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을 회계처리에 따른 그 세무조정을 할 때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무상으로 장부가액은 항상 취득원가를 유지하면 됩니다. 그, 그 세무상으로 취득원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유보를 활용하면 되는 거죠. 회계상으로는 평가증이나 감을 통해서 장부가액의 변동이 있더라도 세무상으로는 이를 부인해가지고 이미 평가 증감이니까 이를 부인해가지고 유보를 활용해가지고 취득원가를 유지해주면은 세무조정은 올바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제 회계처리에 따른 세무조정을 볼 건데요. 먼저 이제 취득을 합니다. 취득, 지분법 주식을 취득을 하면 이때는 세무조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취득가액이 취득원가죠. 그래서 세무상으로는 이 그, 이 자산이 권리의무 확정주의에 그 부합하는 자산 취득가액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세무조정이 일어날 일이 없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평가증이 있었습니다. 그럼 지분법 주식 백 원이 늘어나고 지분법 이익 백이 늘어났죠. 이거는 그 회계상으로 이 지분법 주식에 대한 공정가액을 나타내기 위해서 평가증을 한 거죠. 임의평가증입니다. 그래서 세법상으로는 이를 취득원가로 되돌려 놓기 위해서 세무조정을 해야 되죠. 바로 입금불산입 마이너스 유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계상 장부가액은 천백 원이 돼도 마이너스 백 원을 함으로써 다시 취득가액 천 원을 유지해 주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평가감이 있었습니다. 지분법 손실 오십 원이 있었고 지분법 주식 오십 원이 감소가 되었는데요. 이거는 회계상 공정가액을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공정가액을 나타내기 위해서 지-, 장부가액을 감소시켜 준 거죠. 이거는 취득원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시 살려, 원래대로 살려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보를 활용해서 손금불산입 오십 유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평가 증감을 통해서 그 회계상 장부가액은 천 원에 더하기 백 원에 마이너스 오십 해가지고 천오십 원이지만 그 세무상 장부가액은 이제 마이너스 유보 백 원이 있었다가 플러스 유보 오십 원 빼지니까 마이너스 유보 오십 원만 남았죠. 그러면 회계상 장부가액에 천오십 원에서 마이너스 유보 오십 원을 빼니까 다시 천 원 취득가액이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세무조정이 현재까지 맞게 돼 있는 겁니다. 말로 하면 어려울 것 같아서 표를 좀 그려봤는데요. 회계상 장부가액은 천 원을 취득했다가 평가증 백 원이 있을 때 마이너스 백 원 세무조정을 해줬고, 평가감 마이너스 오십이 있었을 때 세무조정 이제 유보 오십을 해줘가지고 현재 유보 잔액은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유보 그 오십 원이 되죠. 그런데 회계상 장부가액이 천오십 원인데 유보 잔액이 마이너스 오십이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부의 유보니까 이거를 합치면은 이제, 이제 그 더하면은 세무상 장부가액은 천 원. 그러니까 애초에 취득한 취득원가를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아까 표로 이제 설명드렸던 부분을 다시 말로 풀어서 썼는데요. 취득가액은 천 원이고 장부가액이 회계상 천오십 원이지만 유보 잔액은 부의 유보 오십 원이 있어서 이 장부가액 천오십 원에 부의 유보 잔액 오십 원을 이제 더하면 세무상은 취득가액 유지 천 원이 되는 겁니다. 이러다가 처분을 이, 이 지분법 주식을 처분을 오백 원에 했어요. 그러면 회계처리는 오백 원에 처분을 했으니까 장부가액이 천오십 원이었으니까 처분 손실이 오백오십 원이 되죠. 그러면은 이때 이 지분법 주식에 대한 모든 게 소멸이 됐으니까 세무상으로도 남아있는 유보 잔액을 소멸을 시켜줘요. 여기 유보 잔액 오십 원, 그 부의 유보 오십 원이 있었죠. 이거를 손금불산입 오십 유보로 세무조정을 해줍니다. 이 처분 때 세무조정한 게 올바르게 되었는지 검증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회계상으로는 천오십 원짜리를 오십 원에 팔아서 오백오십 처분 손실이 나왔지만 세무상으로는 항상 취득원가를 유보를 통해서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천 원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오백 원에 처분하면 처분 손실이 오백 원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회계상으로는 오백오십 원이 됐죠. 이 오십, 오백 원이 처분 손실이 돼야 되니까 오십 원만큼 플러스 효과를 발생을 시켜줘야 돼요. 세무상. 그러면 우리 아까 세무조정 어떻게 해줬어요? 어, 유보 오십 원을 해줬죠. 그러면 이 세무조정은 적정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에 대한 회계 처리에 대한 세무조정은 제가 오늘 보여드린 예시는 좀 간단한 예시예요. 그런데 이제 실제 실무에 가면 그 지분법 주식이 또 이제 그 이게 한 군데만 투자한 게 아니고 여러 군데 투자를 하고 또 이제 어 어쩔 때는 지분법 평가를 이제 손익을 이제 쓰는 게 아니고 어쩔 때는 이익잉여금도 썼다가 기타 포괄 손익이라고 해가지고 그 옛날로 보면 자본조정 계정을 활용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또 양편 조정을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요. 요거는 어 다음 시간에 한번 기회가 있을 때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분법 주식에 대한 세무조정 어 로직 논리는 이제 이와 같다라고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